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말차의 싱그러움이 가득한 말차 설레임 12개가 특별 할인가로 준비되었어요. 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달콤한 설렘을 느껴보세요. 4위입니다. 롯데웰푸드 설레임 밀크쉐이크 아이스크림. 시원하고 달콤한 행복을 가득 담았어요. 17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. 부드러운 밀크쉐이크를 지금 경험해보세요. 3위입니다. 입안 가득 시원함이 팡팡. 롯데 설레임 아이스크림 5개 입을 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설레임이 당신의 하루의 즐거움을 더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2위입니다. 롯데웰푸드 설레임 밀크쉐이크 아이스밀크. 부드러운 달콤함이 가득. 48개 묶음으로 더욱 넉넉하게 즐기세요. 19% 할인된 가격으로 시원한 행복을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상큼함이 가득한 롯데 설레임 아이스크림. 5개입 6개 묶음을 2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시원하고 달콤한 설레임으로 행복한 시간.